아침 출근길. 밤새 흐리더니 비가 옵니다. 헐, 오늘 비 엄청 올 것 같은데. 자, 짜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반가, 반가.
오늘 또 출근하고 있어요.
출근 기쁘지 않아요?
네, 출근할 수 있다는 것은 나한테 큰 희망이고 행복입니다. 왜냐면
저기요, 큰 희망이고 행복인데 <laughs> 별로 그 얼굴은 그런 표정이 아닌데. 정말 맞아요?
아니에요. 나는 정말 출근할 수 있다는 거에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럼 자기가 사랑하고 자기의 청춘을 바친 S사에 감사해야 되겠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나는 노조 가입을 원하지 않고 있어요.
자기야, 굳이 그런 말을 하지 않아도 돼요.
네. 이건 실수로 나온 말입니다. 너무 당황한 나머지 실수로 나왔어요. 근데 한 번씩 이렇게 강한 임팩트 있는 게 들어가야 구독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올라갈 수 있어요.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해요 해봐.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해요.
아니, 내가 우리 유튜브 영상 그 컨셉을 곰곰이 생각해서 잡아봤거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단순하게 일상 뭐 이런 거 그냥 우리를 추억하기 위해서 올리려고 했는데, 내가 자기를 항상 난 좀 관찰자 입장으로 주변도 보고 사람도 보는 스타일이잖아. 자기를 계속 보다 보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기를 박제하고 싶은 거야. <laughs> 저기,
Oh, really?
자기를 저기, 딱 박제를 해서 어디가 딱 하고 싶은데 생각나는 게, 그러다가 우연히 옛날 그 막 동영상 영상 찍어놓은 걸 막 찾아보니까 참 독특하고 재밌는데 나 혼자 보긴 아깝다.
네.
그래서 자기를 내가 지금부터 앞으로 쭉 계속 관찰하면서 자기를 영상으로 박제시켜 놓으려고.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자기 막 이상한 것도 많이 찍힐 수도 있고 하는데 감당할 수 있겠어?
네, 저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네. 자기 그냥 모든 걸 내려놨구나?
아닙니다.
아니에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네.
네, 알겠어요.
방지턱이 있습니다.
어디 오늘 날씨 한번 다시 한번 볼까?
네.
요렇게. 아이고, 비가 엄청 올려나. 어? 지금 우리는 어디서 어디로 이동하는 거죠? 어디로 출근하고 있는 거죠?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네, 지금 우리는 집에서 회사로 가고 있어요.
서행하세요.
자기야, 집에서 회사로 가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그 회사에서 집으로 오겠냐, 출근하는데? 에휴, 아니, 생각 좀 하고 얘기하라고 했잖아.
네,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우리는 어디서 어디로 가고 있죠?
우리는 지금 풍세를 떠나 아산을 향하고 있습니다.
우리 풍세 이사 온 지 몇 개월 됐지?
우리 2월 달에 이사 왔으니까 3, 4, 5, 6, 7, 5개월 됐네요.
5개월 동안 느낀 느낌이 어때요?
오,
아파트? 새로 이사 온 아파트?
오, 너무 좋고요. 살고 싶고요. 다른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자기야, 자기처럼 얘기하면 다른 사람들이 별로 너무 좋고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엄청 좋고요. 기가 막히게 좋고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엄청 추천하고 싶어요. 추천 안 받고 싶을 것 같아.
그런가?
아니, 좀 자기가 느끼는 그런 좋은 감정을 말로 엄청 좋게 좀 표현을 한번 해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일단은 자연과 더불어 있는 아파트 단지예요.
아, 자기야.
어?
그럼 우리 이번 주에 아파트 소개 한번 해보는 거 어때? 자기 아파트 풍세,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 어?
오,
엄청 자랑하고 싶잖아. 막 그 산책길 이런 거. 어?
오. 그러면
산책하면서 자기가 아파트 소개 한번 해봐.
네, 알겠습니다.
어? 풍세로 이사 오세요 하면서.
네, 네, 알겠습니다.
알았지?
자, 우리는 이제 여기 평택간 무슨 도로인가? 여기 무슨 도로지? 아무튼 도로를 탔습니다.
예, 아무튼 도로를 탔습니다.
아무튼 도로를 탔습니다. 왼쪽으로는 아산 곡교천이 보이는데 곡교천이 하천이 물이 많이 잘 안 보이네요. 아무튼 지금 우리는 이렇게 출근길 영상을 찍고 지금 자기야,
네, 나는 비 오는 날은 회사가 커피숍으로 다 바뀌었으면 좋겠어.
응, 왜?
비 올 때 커피 향을 마시면서 밖을 쳐다보면 너무 좋지 않아요?
응, 자기야, 그건 자기 바람인데 회사는 안 해주지.
그래서, 그래서 회사에도 그런 커피숍이 하나 딱 있어서
커피숍이 아니라 그냥 카페라고 해주면 안 돼?
카페,
카페 하지 말고 그냥 카페라고 해.
카페, 카페가 하나 있어서 그것도
어. 아니 있잖아, 회사에 뭐 있다며 카페.
아니 루프탑 이런 데 있어서
아니 회사에 즐기러 가냐고, 일하러 가야지. 그 정도 카페만 있으면 됐지 뭐 얼마나 뭐 라운지까지 바래.
그 집
뭐 호텔 라운지야 뭐야. 회사 가가지고 일할 생각을 해야지. 어? 요즘 경기가 좋아 안 좋아?
안 좋습니다.
요즘 S사 좋아 안 좋아?
안 좋습니다.
안 좋으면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커피 마실 때가 아니잖아.
네, 잘못했습니다.
알겠어.
네.
잘하자.
그러면 비 오는 날에는 카파에 가서
자기야, 자기 이제 할 말도 없는 것 같고 저 엉뚱한 소리만 자꾸 계속 하는 거 봐서는 영상 끊어야 될 것 같아.
네, 오늘도
자, 우리 구독자가 지금 9명이거든?
어,
자기를 보고 싶어서 들어오는 구독자 그 9명들에게 인사해. 아침 인사. 좋은 하루 보내시라고.
안녕하세요. 이번 주에 처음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구독자 4분이었어요. 근데 일주일이 끝나갈 무렵에는 지금 구독자 수가 9분으로 늘었네요. 벌써 2배나 늘은 거예요.
자기야.
네, 감사드리고요. 주위에 있는 지인들한테도 꼭 구독, 추천 드립니다.
항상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좋은 컨텐츠, 좋은 내용, 좋은,
아니, 자기야, 좋은 컨텐츠 그런 거는 없어, 우리는. 좋은 내용은 조금은 있을 수 있고, 그냥 우리는 그 다른 사람들에게 그냥 조금의 재미만 준다라고 생각해. 자기가 무슨 엄청 막 사람들에게 엄청난 무슨 긍정의 에너지를 주면서 막 엄청 그럴 거라고 생각하지 마.
네, 알겠습니다.
알았지? 자, 인사하시고, 아침 인사하시고 끝냅시다. 좋은 아침, good morning, bye bye.
오늘, 바이바이.
안녕. 자기도 오늘, 네, 자, 그럼 다시, 아침 인사를 자기가 할 줄 아는 언어로 다 해봅시다.
See you tomorrow.
영어로.
안녕.
영어라니까.
Hello.
아침 인사라고.
Hello, good morning.
자, 중국어,
早上好.
베트남어,
Xin chào.
일본어.
니 일본 싫어한대.
<laughs> 뭐 갑자기 솔직히 아침 인사 생각이 안 나지.
こんにちは.
알겠어요. はいはいはい. 안녕.
안녕.
자, 모두 모두 좋은 하루 됩시다.
빠이빠이.
빠이빠이.